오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십구 페이지는 어, 정삼각형을 먼저 작도를 한 다음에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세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 네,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죠. 각각 육십 도씩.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십이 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구십. 자, 그려보겠습니다. 라인으로 그려볼게요. L 엔터, 임의의 시작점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구십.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백이십 도가 될 텐데요. 그 이유는 어, 요 안에 각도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바깥쪽 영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백이십을 돌아와야 되겠죠. 다시 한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잡았을 때 여기 각도가 육십 도이므로 바깥쪽 각도는 백이십이 되겠습니다. 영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요. 자, 백이십을 잡고 구십 엔터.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냥 끝점을 잡겠습니다. 엔터. 자, 그 다음 Circle을 그려볼 텐데요. C 엔터. 그리고 원의 중심은 이 끝점을 잡으시고 반지름 삼십 엔터. 마찬가지로 Repeat Command 엔터. 끝점을 중심으로 찍고 부등호 가로 안에 있는 삼십을 대입하기 위해서 엔터나 스페이스바, 다시 엔터, 끝점을 중심점으로 찍고 다시 엔터죠. 삼십 대입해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원의 사이즈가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엔터, 안, 어, 원의 중심은 같은 곳을 찍으시고 구 엔터, 다시 엔터 찍고 엔터죠. 또는 스페이스바, 다시 엔터 찍고 엔터. 자, 여기는 어떻게 하냐, 투피로 그리셔야 되는데요. 자, 엔터, Circle 다시 반복해서 하-, 하시고 투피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투피를 선택을 하셔서 여기 끝점과 첫 번째 끝점과 두 번째 끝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원의 지름이 들어가는 것이니까요. 그 다음에 다시 엔터, 투피를 선택하시고 여기 끝점 한번, 여기 끝점 한번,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다시 Repeat Circle, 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해서 투피, 그쵸? 그 다음에 클릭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